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도 아쉽게도 증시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 출발은 괜찮았었거든요. 네, 플러스로 시작을 해가지고 0.7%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3분봉으로 보면은 상승 출발을 했으나 이렇게 크게 하락했다가 그래도 좀 하락폭을 만회하는 수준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게 계속 우리 단톡방에서도 이 정치 뉴스를 공유할 수밖에 없는 게 요 영향을 많이 받았거든요. 지금 아침에도 장 개장하고 또 2차 계엄 정황 있다, 이런 뉴스들 나오니까 외국인 입장에서는 도망치겠죠. 우리 투자자들도 당연히 불안하고 그런 안 좋은 뉴스들 나와서 더 하락폭이 커졌다가 오후 들어서 조금 회복하는 수준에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후에도 정말 이제 좀 뭐라고 그래야 될까, 피곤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런 뉴스들이 계속 속보치로 추가 계엄 없을 거다, 지시 내려와도 거부하겠다, 대통령하고 한동훈 대표 독대, 이제 대통령이 국회 간다고 하니까 국회를 앞에서 이제 의원들이 막고, 너무 정말 이제 피로한, 그러니까 주식도 주식인데 굉장히 피곤한 상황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너무 답답한 모습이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투자자 동향 보면은 외국인들이 원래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매수 우위였거든요. 매수 우위다가 다시 이렇게 안 되겠다 싶었는지 매도를 하면서 코스피가 아쉽게도 외국인 매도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 어떻게 보면 너무 불안한 모습에 어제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제 인버스를 매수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아침 9시 9분에 인버스 일부 매수를 했고요. 아침에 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그래도 비교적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수가 다시 또 이제 마이너스, 그러니까 인버스는 상승을 하면서 그냥 일단 인버스는 수익 실현했습니다. 오늘 매수했는데 오르길래 바로 익절하면서 반등을 좀 기원을 했는데요. 일단은 제가 판 것보다는 낮은 가격에 종가가 만들어져서 일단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한번 또 기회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엔화로 매수했던 채권을 매도해가지고 현금을 어느 정도 좀 확보한 상태고요. 엔화 절반 정도는 오늘 다시 환전을 했고 원화로, 엔화가 아무래도 더 오를 확률이 있다고 생각해서 절반은 엔화로 일단 남겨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정말 저는 잘 대응을 남은 시간 해야 될 것 같고요. 제 보유 종목 코스피, 오늘도 좋지는 못했습니다. 하락폭이 엄청 커졌다가 회복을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삼성 SDI 같은 경우도 그래도 본전에서 마감한 걸 고마워해야 되는 건지 마이너스 2.7까지 갔었거든요.
아, 참 사람 심리는 모르겠으나 오늘도 하락을 했다. 근데 뭐 기대감이 없다 보니까 하락을 해도 심리적으로 뭐 충격이 크진 않네요. 그리고 전종목 입찰 챌린지도 하락. 네, 이렇게 마감을 했고, 코스닥에서 ENF만 뭐 살짝 오르고 나머지도 하락. 그래서 결국에 오늘도 한 종목 빼고는 전부 하락을 한 하루였고요. 참 쉽지 않죠. 그나마 뭐 채권 이런 것들 갖고 있으면서 마지막 불씨를 갖고 있는데 그걸로 잘 대응해야 될 것 같고, 뭐 연금 계좌로 갖고 있다고 말씀드린 요 엔화로 매수한 채권은 계속 잘 갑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조금 위안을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되는 이유를 이번 하락장에 이렇게 계엄령 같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를 감안하고 주식을 해야 되는구나. 네, 이런 거를 느끼는 요즘입니다. 제가 요 며칠 계좌가 너무 안 좋아서 뭐 굳이 보여드리지 않았더니 계좌 좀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제 계좌 상황이 이렇습니다. 뭐 변동된 거 없고요. 요쪽에 실현손익 15만 원이 찍힌 이유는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버스를 이렇게 매매를 했기 때문에 1.46%, 그래도 당일 1.46% 수익률은 괜찮죠. 하루 만에 당일 매매해가지고 어쨌든 그냥 수익 실현했고요. 다음 주에 월요일에 주가가 많이 오르길 바라면서 많이 오를 때 또 인버스를 싸게 매수할 수 있으면 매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뭐 신한지주, 콘중, SJ 다 요런 상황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코스닥 계좌도 마찬가지. 어쩌다 보니 플러스였던 아바코가 마이너스 21%까지 왔네요. 자사주 매입을 굉장히 계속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아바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 방어가 역부족인 모습입니다. 하루에 뭐 10,000주, 2만 주씩 신청해서 매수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제가 상황을 계속 보는데 이렇게 NH투자증권 가면 자사주 매입 현황이 있는데 오늘 신청 수량 아바코가 10,000주에서 체결 수량이 10,000주입니다. 10,000주 신청해서 10,000주 다 체결을 했는데도 주가는 하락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래도 일단은 실적도 나오고 주주환원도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다음 해 내년에도 수주잔고들이 있기 때문에 실적이 나올 거거든요. 기술력도 있고 그래서 뭐 편안하게 이거는 기다려 보고요. 코스피 종목들도 뭐 쉽지 않습니다. 반토막 종목이 두 개나 나와 있고, 삼성 SDI 마이너스 44%, 하이트진로만 조금 믿고 있었는데 하이트진로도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요 계엄령 시장에는 뭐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뿐 아니고 요 며칠 전반적으로 계속 하락하면서 계좌가 더 박살이 나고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말씀드린 대로 인버스 정도만 조금 4848 하면서 사고팔고 혹은 인버스 샀다가 지수가 올라주면 너무 감사하고요. 추가 매수하면서 인버스로 대응을 하면서 이 어려운 시장 멘탈을 좀 잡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주말인데요. 주말 동안도 아마 정치 뉴스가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내일 뭐 탄핵 표결도 있다고 하고 참 하루하루가 <laughs> 쉽지가 않은데요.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위기를 잘 극복하는 국민들이니까 이번 정치적 이슈도 잘 정리되고 우리 계좌도 좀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